산업사회의 격변을 겪었던 20세기. 세기 초만 해도 일부 수공업과 상업이 발달했을 뿐 인구의 대부분이 농업이 생계수단이었다. 하지만 몇십 년 만에 세계는 거대한 산업사회로 뒤바뀌고 말았다. 그리고 21세기를 맞았다. 세기가 바뀌자 패러다임도 변했다. 지식정보 사회에서 살고 있는 우리는 불과 100년 만에 상상도 못했던 세계를 맞이하고 있는 것이다. 앞날을 예측하지 못하면 살아남기 힘든 게 현실이 됐고 경제구조의 변화에 삶이 바뀌고 있다. 현재 대한민국 경제에서 가장 큰 화두는 한미 FTA다. 과연 한미 FTA 이후의 직업의 세계는 어떤 모습을 보일 것인가? 노동부 산하 한국고용정보원은 지난 7월부터 9월까지 두 달 동안 한미 FTA 이후 직업세계 변화에 대한 심층 연구를 했다. 학계와 협회 그리고 기업체 전문가 100명을 대상으로 인터뷰로 진행된 이 연구는 변화하는 시대에 대한 보고서이기도 하다. 전문가들은 모든 산업 분야에서 영어 능력을 포함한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능력과 전문성, 창의성 등의 능력이 한층 더 요구된다고 밝혔다. 또한 기업 채용 방식에 있어서도 정시나 공채보다는 실적이 검증된 경력직 위주의 수시 채용이 더 많아질 것으로 내다봤다.
한미 FTA 이후에는 모든 산업 분야에서 지식 기반 전문직과 서비스직의 수요는 증가하지만 단순 사무직, 단순 생산직, 그리고 보조 인력 등의 수요는 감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것은 한미 FTA로 인해서 국내외 기업 간 경쟁이 가속화되면 국내 기업들이 기술력을 중심으로 한 구조조정이 지속적으로 일어날 것으로 예상되고요. 또 산업 중에서는 금융산업을 포함한 서비스 산업의 비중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한미 FTA가 우리 삶에 많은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것은 누구나 짐작하고 있다. 이 흐름을 알아채야만 자신의 미래에 대한 설계를 구체화시킬 수 있는 것이다. 이번 연구에서 전문가들이 내다본 유망 직업은 전문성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다. 그 가운데 금융 분야는 유망 직업군이고 투자 분석가는 첫손에 꼽히는 유망 직업이다.
안녕하세요. 네, 현대증권 애널리스트 조성우입니다. 네, 저 담당하고 있는 산업과 산업 내 주요 기업에 대한 그 가치평가와 투자 전망이 주된 일이고요. 그 신뢰성 있는 투자 분석을 위해서 수시로 기업 탐방을 해서 그 최근 동향을 업데이트하고요. 산업에 대한 스터디를 통해서 그 리포트를 작성합니다. 네, 리포트를 작성한 이후에는 그 투자자를 대상으로 이제 설명회를 진행을 하게 되죠. 그래서 뭐 기업 방문하고요. 그다음에 리포트 작성하고 투자 설명회 하는 거, 이 세 가지가 가장 기본적이고 주된 애널리스트 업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회의 시작하시죠. 신차가 어떤 게 있을까요?
2008년에 나올 신차는 그 소나타 트랜스폼 변경 모델인 YF 모델이 출시가 되게 됩니다.
한미 FTA가 아니더라도 투자 분석가는 이미 젊은이들에게 선망의 대상이다.
그다음에 중국 출량 1월에는 그 대형 세단인 그 제나
자동차 관련 분석가로 7년째 일하고 있는 조송 씨. 조 씨의 출근 시간은 아침 7시다. 장이 열리기 전에 자료를 검토해야 하고 이어지는 분석회의에 참석해야 한다. 이른 출근을 하지만 퇴근은 대중 없다. 보통 밤 10시 이후에나 가능하다. 항상 긴장 속에서 살기 때문에 그만큼 스트레스가 많다.
그 주식을 보통 종합예술이라고 하죠. 그래서 상당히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실제 업무에 있어서는 어떤 창의적인 사고나 아이디어, 그리고 뭐 가끔씩은 직관이라든가 어떤 역발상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런 부분들이 많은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서 길러질 수 있기 때문이고요. 또 그 애널리스트를 보통 이제 그 사무실에서 리포트를 작성하는 어떤 정적인 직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사실 애널리스트라는 직업은 한 50% 정도는 외근으로 이루어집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네, 잘 지내셨어요?
오랜만입니다. 예.
예. 네, 환율 변동에 따른 그 회사 수익성에 대한 영향은 어떻게 되나요?
일단 그 환변동에 대해서
투자 분석가에게 가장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가 바로 업체 사람들과의 긴밀한 의견 교환이다.
지금 뭐 상대적으로 엔화가 강세로 가면서 원엔이 지금 상승하고 있는데,
경쟁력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예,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예.
종종.
예, 이렇게 뭐 수시로 기업 방문해서 최근 동향도 파악을 하고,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지만 항상 그 정확한 주가 예측이 가능한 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생각했던 방향하고 주가의 방향이 이제 일치하지 않을 때, 그때가 이제 가장 뭐 힘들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살면서 갑자기 찾아오는, 하지만 결코 겪고 싶지 않은 일이 사고일 것이다. 도처에 도사리고 있는 급작스러운 위험 때문에 보험 상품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고 가입자 또한 증가 추세다. 보험업계에서는 보험계리사와 손해사정사가 유망직업으로 떠올랐다. 손해사정사는 업무 형태에 따라 보험회사에 근무하는 고용손해사정사와 개인적인 독립손해사정사로 나뉘는데, 한성수 씨는 독립손해사정사다.
네, 저희가 하는 일은 교통사고나 화재사고, 상해사고 등 각종 보험사고 발생 시 법적 판단 및 사고조사를 통하여 보험금 및 손해액 산정하여 보험계약자와 피해자의 권익을 보호하는 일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계약자와 피해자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선 사고를 정확히 판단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의 상황 판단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보고 직진했다가 직진했다 이거죠?
예, 예, 이 차는 이제 바뀔 때 예, 직진했고 저 차는 이제 아마
늘어나는 위험과 수명 연장으로 인해 앞날에 대한 두려움은 보험업의 입지를 더욱 굳건하게 만들 것으로 예상된다. 사례가 늘기 때문에 그만큼 전문가인 손해사정사의 수요도 증가할 것으로 전망된다.
손해사정사는 공인 자격으로 현재 30년이 되었습니다. 보험금 및 손해사정을 하는 일은 오로지 손해사정사만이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개방화된 현재 많은 외국 보험사가 앞으로 국내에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보험사고 이후에 사후 처리에 대한 조사 및 처리 인력은 매우 부족한 게 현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이 부분에 대한 인력의 수요는 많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미 FTA 체결 이후 물밀듯이 밀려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는 수입 자동차는 자동차 업계에 또 지각 변동을 가져올 것으로 예상된다. 더욱이 자동차가 자신을 표현하는 수단이 되면서 튜닝에 대한 관심과 함께 전문가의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다. 오토바이를 즐겨 타다 자동차 튜닝까지 하게 된 백상봉 대리. 이 일에 나선 지 벌써 20년이 된 백 대리는 튜닝은 물론이고 정비에도 일가견이 있다. 어떻게 하면 더욱 안전하고 더욱 좋은 상태의 차를 만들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그를 지금까지 이 일에 묶어두게 됐다.
좋은 시스템, 인간에게 이로운 시스템들이 자동차에 접목이 되다 보니까 그 기술 발전은 계속 해가 가면 해가 갈수록 거듭나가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쫓아가려면은 그게 발맞춰서 시스템 이해도 빨리 돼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어떤 시스템이 개발되면은 그런 시스템도 정비사들 아니면은 튜너들한테 빨리 보급이 돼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조금 취약한 부분들이 있어서.
튜닝 정보들이 대부분 외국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외국어가 절실해져 매일 외국어 공부를 하고 있다는 백대리. 아직은 법적인 제재가 많아 튜닝 분야가 크게 활성화되지 않았지만 백대리 시장 전망은 낙관적이다. 튜닝 자체가 정비의 연속인데다 수요가 만만치 않기 때문이다.
FTA가 체결되고 이제 무관세 차들이 물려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당연히 굴러다니는 차는 뭐 수리를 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그런 차들 중에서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을 거고, 그러면은 수요는 당연히 늘어나는 거는 엄연 사실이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발맞춰서 저 같은 사람들이 아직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조금 유망 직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리에서 이제 수입차를 보는 것은 그리 신기한 일이 아니다. 그만큼 도심 한가운데에서 고가의 수입차 판매장을 찾는 것도 쉬운 일이 됐다. 한 수입차 판매업소의 주차장이다. 6층짜리 건물을 모두 주차장으로 만들 만큼 고가의 수입차가 발 디딜 틈도 없이 꽉 메우고 있다. 차의 보유 현황과 상태를 둘러보는 것도 딜러의 일이다. 경력 10년의 수입 중고차 딜러 정영국 씨는 국내 차를 취급하다 수입차로 업종을 바꿨다. 수입차를 구입하는 고객들의 절반가량이 1년 안에 차를 바꾼다고 한다. 정 씨는 시장 생리를 잘 알고 있다.
한 해 3만 5천 대가량 약 거래가 되는데 지금 매년 만여 대씩 지금 증가하고 있는 추세고요. 그에 비해서 딜러 수는 상당히 부족합니다. 심지어 중고차, 국산차 딜러분들은 뭐 식사도 하시고 요즘 여유가 있는데 수입차 딜러분들은 식사도 못 하시고 뭐 전화를 한 10분에 한 통씩 받을 정도로 그 수요를 따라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딜러는 파는 고객과 사는 고객을 연결해야 하기 때문에 무엇보다 차를 잘 알고 있어야 하고 계속 정보를 수집해야 한다.
아이고,
이 차예요. 이거 뭐 990 타신 지 한 석 달밖에 안 된 차인데, 예, 저 이민 들어가시느라고 차를 맡겨놓으셨어요.
예. 석 달이요? 예.
그래서 참 좋은 차가 나왔는데, 좀 확인 하시죠.
아, 제가 좀 볼까요? 차를? 예. <laughs> 예.
수입차는 국산차에 비해 가격차가 크기 때문에 위험부담 역시 그만큼 높다. 수입차 딜러는 차에 대한 지식은 물론이고 정비 분야까지도 잘 알고 있어야 유리하다. 차를 한 대만 잘못 구입해도 그 손해가 국산차의 몇 배가 나기 때문이다.
전망이 있습니다. 아주 많습니다. 지금 뭐 손님은 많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딜러 수들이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지금 뭐 차에 대해서 조금만 공부하시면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수입은 말씀드리기 좀 곤란한데 어쨌든 내 시간 여유가 많고요. 그러면서 또 고객 사람이 좋고 수입은 뭐 직장생활 하는 것보단 좀 많이 낫습니다. 예.
우리나라는 세계적인 게임 강국이다. 고려 인삼 이래 우리의 최대 수출 상품이자 효자 종목이 바로 게임이다. 게임 분야 역시 유망 직종의 선두에 서 있다.
지금 현재 국내 시장만 놓고 봐도 음반 시장의 5배, 영화 시장의 2배 정도 되거든요, 규모가. 네, 세계 시장을 놓고 보면 그거보다 훨씬 더 커질 수 있고, 게임 자체가 영화나 이런 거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종합적인 예술 작품이기 때문에 개발과 그래픽, 음악, 영상 이런 것이 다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IT 이후에 각광받는, 그래서 IT만큼 규모가 크진 않지만 IT 기술이 접목되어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보다 파급력도 크고 앞으로 부가가치도 훨씬 더 높은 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게임 분야에는 개발과 관련된 게임 기획자, 시나리오 작가, 그래픽 아티스트, 게임 프로그래머를 비롯해 직접 게임을 하는 프로게이머까지 다양한 직업이 있다. 최근 창천이라는 게임을 개발해 게임 시장의 변화를 가져온 이 회사에도 다양한 게임 전문가들이 포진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위메이드 엔터테인먼트 게임 사운드 디렉터 임지윤입니다. 사실 사운드 디렉터라는 말은 좀 미국식 단어이기도 하고 신종 단어이기도 한데요. 게임에 들어가는 효과음, 음악, 그리고 성우의 소리들, 즉 게임에 들어가는 모든 소리를 만들어내고 작업하고 필요하다면 섭외를 하고 프로듀싱하는 일을 총체적으로 의미합니다.
이 회사는 올해 41회를 맞은 세계 음악 박람회 미뎀에서 최우수 게임 음악으로 대상을 수상했다. 프랑스에서 매년 열리는 미뎀은 세계 최고의 음악 전시회로 그 권위를 인정받고 있다. 대상을 탄 음악은 사운드 디렉터인 임 팀장의 솜씨인데 동양적인 신비로움과 특유의 스펙터클함을 가지고 있어 서양의 여타 게임 음악들과는 차별성을 가지고 있다는 극찬을 받았다.
그러니까 사운드 디렉터는 사실 음악을 해본 사람이라면, 그리고 더군다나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거기서 특히 이렇게 소리에 관심 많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해볼 만한, 사실 해보고 싶어하는 굉장히 재미있는 직업이고, 그리고 아직 한국에서는 흔하지 않은 직업이에요.
어떻게 돼야 되느냐에 너무 기를 쓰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음악을 공부하고 음악을 연구하고 음악을 만들고 그리고 게임 사운드 쪽을 만들기, 그러니까 아주 작은 효과음 하나에서부터 대단히 거대한 음악까지 그걸 만드는 모든 과정에 참여를 하고 열심히 하다 보면은 사운드 디렉터가 되는 길이라는 것은 자연스럽게 열리게 될 것 같습니다. 다 오케이고요. 마지막만 한번 다시 해볼게요. 예, 마지막만 한번 다시 해볼게요. 다 오케이고요. 예.
용상 아래로 떨어지니 환관과 도적대의 간악한 야심이 만천하에
한번 쭉 다시 하는데요.
영화로 시작해 게임 음악으로 영역을 넓힌 임 팀장은 좋아하는 것을 직업으로 삼아 도전을 즐기고 있다.
들어 나라의
게임 분야의 여러 직업 가운데 최근 가장 흥미를 끄는 직업이 GM, 바로 게임 마스터다. 게임 마스터는 게이머들이 원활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부터 그들의 불평, 불만이나 의견을 모아 개발자들에게 전달하는 일까지 게임 운영에 관한 전반적인 업무를 담당한다. 다른 직업이 전문 지식이 필요한 것에 비해 게임 마스터는 게임을 좋아하고 이해하는 사람이면 누구나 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이다. 회사 규모에 따라 수백 명의 GM들이 소속돼 있다.
아무래도 고객 접점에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회사와 고객의 중간에서 어떤 그 매개체 역할을 하면서 회사의 잘못을 몸빵으로 막는 <laughs> 그런 역할이 GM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몸빵으로도 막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고객들의 어떤 의견이나 개선 요구 사항 같은 거를 회사에다가 피드백 줘서 그런 제품의 완성도나 아니면은 좀 더 퀄리티 높은 그런 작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그런 역할을 많이 하고 있죠.
올해 노벨 평화상은 이제는 환경운동가로 더 유명한 앨 고어 전 미국 부통령에게 돌아갔다. 지구온난화의 위험을 경고하는 환경 다큐멘터리 불편한 진실 제작에 참여한 고어는 전 세계의 환경 파괴의 심각성을 알렸고 사람들에게 환경에 더욱 큰 관심을 갖게 만들었다. 환경은 지금 전 세계의 화두다. 환경오염에 대한 규제가 엄격해지고 환경 전문 분야도 세분화되면서 환경 전문가가 유망 직업으로 떠올랐다. 특히 환경 컨설팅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기초조사라든지 뭐 진단, 설계, 평가라든지 인허가, 뭐 프로젝트 이런 관리를 종합적으로 하는 건데, 이제 환경 보전이라고 하는 게 결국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런 자연 환경부터 그 다음 이런 생산 활동으로 생기는 이런 그 공해 물질이라든지, 요즘은 과거와 다르게 우리 살아가는 이 생태라든지 이런 자연 환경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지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이제 좀 더 컨설팅의 수요가 생기고 컨설팅을 많이 하고 있죠.
기업가에게 환경 문제는 두 번째 고려 대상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하는 첫 번째 선택사항이 됐다.
두 가지 사업 활동에서 발생하는 가장 중요한 사업이 보일러에서 배출되는 애쉬 처리를 대체하는 부분, 전력을 생산함으로써, 그리고 또한
환경을 고려하지 않은 기업은 더 이상 기업을 운영할 수 없는 세상이 온 것이다.
투자한 만큼 클라이언트들이 이제 회수할 수 있는 기간이나.
환경적인 이익과 경제적인 이익 두 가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경제적인 이익을 최대한으로 할 수 있는 환경 부분과 또 국제적인 이미지 부분과 경제적으로 회수할 수 있는 부분은 확실히 있다고 보장을 하겠습니다.
환경 컨설턴트가 되기 위해선 자연과학에 관심이 있어야 하고 기본 지식을 갖춰야 한다. 어려운 과정을 거치는 직업이지만 그만큼 자부심이 높고 만족도가 크다.
지금 뭐 기후변화 협약이라던가 각종 그 환경적으로 규제가 일어난다던가 어떤 그런 거에 있어서 꼭 규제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진짜 지구를 위해서 환경적으로 어떤 식으로 기업이 나가야 된다라는 그 방향을 설정을 해드리고 그걸 설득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데 있어서 어떤 자부심을 가질 수가 있죠. 일단 우리가 어떤 다음 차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해줄 수가 있고 어떤 기업들이 큰 방향을 우리가 이끌어갈 수 있다는 그.
지금까지도 활발했지만 이후 더욱 전망이 밝은 직업으로는 헤드헌터가 손꼽히고 있다. 전 산업 분야에 걸쳐 전문가의 수요가 늘어 이들을 연결시키는 헤드헌터의 수요도 덩달아 증가할 것으로 예측된 것이다.
네, 안녕하세요. 잡코리아 헤드헌터 안현입니다.
10년차 안현희 이사는 우리나라 헤드헌터 1세대로 정상의 실력을 인정받아 업체와 구직자 모두에게 신뢰를 받고 있다. 안 이사가 바라보는 헤드헌터의 미래도 낙관적이다.
인재 한 명이 10,000명의 사람들을 먹여 살린다라는 이제 그 화두가 대두되면서 인재 중요성에 대해서 모든 기업들이 이제 그 인식을 하시게 되시면서 인재 전쟁이 지금 이제 막 그 치열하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는 헤드헌팅을 이용하지 않으셨던 기업들도 헤드헌팅 시장으로 많이 그 진입을 하고 계세요. 과거에는 그냥 자체적으로 인재를 수급을 하신다거나 이랬던 기업들도 많이 헤드헌터를 이용해서 인재를 구하고 계시기 때문에 시장이 굉장히 넓어지고 있기 때문에 전망 자체는 굉장히 밝습니다. 네. 임정 씨 되십니까? 예. 오늘 한국 펠저 주식회사의 비서 포지션에 지원한 분 맞으시죠? 예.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비서 하신 지는 한 어느 정도 되셨어요?
지금 3년 정도.
구직자에겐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는 직장을 구해주고 업체에겐 실력과 인성을 갖춘 인재를 소개시켜주는 것이 헤드헌터의 일이다. 면접에선 특히 태도를 주의 깊게 살핀다.
앞으로 갈수록 굉장히 극심한 경쟁 또는 성과 위주의 기업 경영을 많이들 추구하시기 때문에 혼자서 특출난 개인보다는 팀워크를 통해서 성과를 이룰 수 있는, 팀워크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인성이 갖춰진 분을 굉장히 많이 선호하고 계세요. 개인적으로 어떤 전문적인 지식이나 그다음에 어학 이런 능력은 기본적으로 이제 베이직이 돼야 되고요. 어떤 굉장히 위대한 기업가가 하신 말씀 중에 태도는 어떤 능력이나 성공이나 실패보다도 우선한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도 그 말에 공감을 하고요.
헤드헌터에게 특별히 요구되는 능력은 없다. 때문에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 없다는 것이 안 이사의 얘기다. 직관력이 있어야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데다 직업 자체가 꼼꼼하고 섬세함이 필요해 여성들에게 유리하다고 한다. 그래서인지 여성들의 수요가 날이 갈수록 늘고 있다. 지금까지 알아본 직업 외에도 한미 FTA 이후에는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이 유망한 직업으로 떠올랐다.
기업의 입장에서는 생존을 위해서 독자적인 기술을 개발해야 하고, 그러자면 전문성을 갖춘 인재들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는 한미 FTA로 인한 특허권, 저작권과 같은 지적 재산권의 강화와도 관련이 되는데요. 앞으로는 남의 것을 적당히 베끼는 방식으로서는 생존할 수가 없게 됩니다. 따라서 R&D 부분에 더 많은 투자를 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엔지니어나 연구자들의 수요가 자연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주로 산업 서비스 분야에 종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현재 FTA가 아니더라도 우리나라는 1차 산업이나 제조업보다는 서비스 산업의 비중이 확대되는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금융이나 법률 서비스, 또 마케팅, 무역과 같은 사업 서비스 분야가 앞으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고령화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우리나라는 이미 OECD 국가 가운데 최저 출산율에 도달했다. 심화되고 있는 고령화는 직업 전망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러니까 노인들의 숫자가 굉장히 많이, 갑자기 많이 늘었어요. 앞으로 더 많이 늘을 거고요. 그 얘기는 그분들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분들을 돕는 인력들이 없기 때문에 돕는 인력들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돕는 인력들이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점점 더 전문화돼야 되고요. 병원도 그저 그냥 일상적인 어떤 이런 일이 아니라 노인 전문으로서 노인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치료할 수 있도록 전문화 좀 돼야 되겠죠. 그들의 여가 생활이라든가 그들의 노후에 즐길 수 있는 각자에게 맞는 프로그램이라든가 이런 거를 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려면 거기에 따른 인력들이 얼마나 많이 필요하겠어요. 예. 안녕하세요. 우리 할머니들. 아이고, 정순이 언니, 휴지 필요할 거 휴지 없죠?
예, 없어요.
예. 그래. 아이고, 육중에 계셨지?
이렇게 노인을 돌보는 전문 인력이 절실한 곳은 요양원과 노인병원이다.
다리 엄마가 편안하신가?
노인들은 아이들과 같은 징후를 보이기 때문에 어린아이 대하듯 세밀한 손길이 필요하다.
태영이하고 비슷하지? 태영이 온대, 이제. 윤영.
윤경숙 요양원 원장은 정기적으로 노인병원을 방문한다. 회복 가능성이 높은 노인들을 돌보는 것도 그의 일이다. 실버시터가 하는 일은 뚜렷한 경계가 없다. 경계가 없기 때문에 세분화된 전문 인력이 더욱 절실한 것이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글쎄 어느 하나라고 하기에는 뭐 좀 그렇죠. 그러나 이제 말씀드린다면 가정에서 어르신을 돌본다 하면은 이제 아플 때 먹어야 되는 거, 또 일상생활 해야 되는 거, 그런 일들 다 도와줘야 되죠. 그러니까 뭐 광범위하다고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노인을 돌보는 실버시터의 수요가 증가할 것이라는 데는 전문가들이 의견을 함께한다. 현장에 있는 사람들은 노인 전문 인력들의 필요성을 피부로 느끼고 있다.
하시네요. 네, 뭐 아주 고수들이세요. 아주.
상당히 도움되죠. 예, 모든 노인 인구가 급증하면서 정신적인 이런 거나 아니면 사회 활동적인 이런 거에 보충해 줄 수 있으려면 병원의 간호사하고 의사들만 안 돼요. 사회복지사나 이런 물리치료사나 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노인 한 분에 대해서 그동안 정성스럽게 해줘야 이 사회적인 치료가 되는 거죠.
2008년에 노인 장기 요양보험 제도가 본격적으로 실시되면 수요는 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
부분들을 갖다가 오늘은 잠깐 보도록 하고, 그다음에 들에 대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봉합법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봉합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그 의료 부분에서
한 대학의 강의 시간. 이 대학은 낙후됐던 장례 문화를 바꿀 장례 전문인 양성을 목표로 1999년 국내 최초로 장례 지도학과를 개설했다. 수명이 늘어나고 죽음도 삶의 일부라는 것을 지각하게 되면서 장례에 대한 패러다임도 바뀌게 됐고, 그러면서 학생들이 몰리고 있다.
조직 내로 들어가서 바깥으로 빠지는 부분들이 돼 있어 보이고.
지금 뭐 이제 학생들 보고 계시지만 그 이제 봉합 같은 그 보통 이제 의료 부분들이 하는 부분들까지 저희가 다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신에 관련된 모든 부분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희 학생들이 배우는 부분들이 보건학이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가 난 시신을 갖다가 원래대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부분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 이제 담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전문인으로서 앞으로 이제 학과가 거듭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각자의 앞으로 이제 그 진취적인 그런 의지와 도전 의식이 있으면 이 분야에서는 충분하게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 유명을 달리하게 되면 남은 사람들은 우왕좌왕하게 된다. 그런 순간 장례 전문가의 전문성이 발휘되게 될 것이다. 우리 고유의 장례 문화와 서양의 문화를 접목시켜 밝은 장례 문화를 만든다는 것이 이 학과를 지원한 학생들의 생각이다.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에 아직 없는 문화이기 때문에 점차 외국 문화를 일본 문화나 이제 미국 문화가 이제 거의 다 개방됐지 않습니까? 이제 그러면 시신은 이제 보여지기 위한 남은 사람들을 위한 행위이기 때문에 충분히 발전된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아직 법적으로나 장사제도가 아직 음지에 있는 문화이기 때문에 양지로 바뀌어간다면 충분히 아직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건위생부터 시신 처리, 인체 해부와 법률, 그리고 시신 메이크업 등의 장례에 필요한 모든 것을 배운 학생들은 졸업 이후 100% 취업을 자랑하고 있다.
지금은 졸업하신 선배님들이 보통 장례식장에 많이 계신데요. 그러니까 장례식장으로 나갈 수도 있고 본인 이제 노력 여하에 따라 그러니까 공기업, 그러니까 시설관리공단 쪽에 지금 화장장을 확보해야 되는 게 법이 통과돼서 내년 5월부터 시행될 예정이거든요. 그 공단 쪽으로 나갈 수도 있고요. 그거는 아직 미개척 분야가 많기 때문에 본인이 노력하는 것 여하에 따라서 많은 부분으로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서지 않으면 곧바로 뒤처지는 시대에 사회 변화를 그대로 보여주는 직업의 세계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다. 아무리 좋은 직장에 다녀도 자신의 꿈과 거리가 있다면 그 직업은 단지 정거장에 불과하다. 또한 시대의 흐름을 놓쳐버리면 꿈은 그저 꿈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 꿈을 이룬다는 것은 비로소 원하는 직업을 갖는다는 말이다. 꿈이 있고 시대의 흐름을 읽을 수 있다면 미래는 바로 자신의 것이 될 것이다.